상공부에서 알려진 바에 의하면 다가오는 겨울철을 앞두고 시민 생활에 불편이 없도록 많은 석탄이 준비되어 있어 우리 생활에 긴요한 연탄은 순조롭게 증산되고 있습니다. 추운 겨울철 서울의 하루 수요량은 약 100만 개인데 이에 대비한 연탄 공장만 하더라도 400군데나 있어서 시민들은 안심하고 연탄을 사용할 수 있을 것이며 가격도 현재선을 유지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. 한편 다가오는 김장철을 앞두고 전매청에서는 소금 증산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. 한때 긴 장마로 인해서 소금 생산에 많은 지장이 있었으나 지난 8월부터 일기가 좋아져 하루에 무려 5만 가마의 소금을 생산할 수 있게 되어 지금은 국내 김장용 소금 수요량 17만 톤을 훨씬 넘어섰다고 합니다. 또한 이대로 생산이 10월까지 계속된다면 명년 봄 간장용 소금 확보도 무난하리라고 관측하고 있습니다.
한편 해마다 가정주부들의 이맛살을 찌푸리게 비싸던 배추무도 금년에 들어 대풍작으로 시내 각 시장에는 배추무의 산을 이루어서 값싸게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이리하여 금년도 월동 준비와 김장은 명랑한 웃음 속에 끝나게 되었습니다. 입동을 지나 겨울이 다가오자 장안을 비롯해서 전국 각 가정에서는 김장 준비와 월동 준비에 흥성되고 있습니다. 해마다 월동 준비에 있어서 가장 골머리를 앓던 식구공탄도 관계당국의 노력으로 이리 탄값은 내리는 형편에 이르게 되었습니다.